동녘글밭 6월 17일 수요일. 북한, 우리가 남인가. 어제 오후에 북한은 개성공단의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했습니다. 깜짝 놀랄 일입니다. 이 남북공동연락사무소는 2년 전인 지난 2018년 4월 27일 판문점 선언에서 생긴 겁니다. 그해 9월에 문을 연 이 연락사무소가 1년 9개월 만에 사라진 셈이지요. 이미 지난 13일 북한 노동당 제1부 부장인 김여정이 폭파를 예고한 지 사흘 만의 일입니다. 이것은 연락사무소라는 건물이 날아간 것은 물론 남북의 관계도 날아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북한의 행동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이러한 현상을 바르게 이해하자면 북한의 입장에서 생각을 정리해야 할 듯 싶습니다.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북한의 입장을 이해해야 한다는 점이지요. 지난 15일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북한은 비핵화의 압박을 강하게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현실을 타개하기 위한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그 하나는 압박에 굴복하는 일이며 다른 하나는 압박을 이겨내는 일입니다. 압박에 굴복하는 것은 핵을 포기하는 길이며 압박을 이겨내는 것은 강한 대응입니다. 지금 북한은 압박을 이겨내는 방법으로 강한 반발을 선택하지 않을 수 없는 입장입니다. 이러한 문제의 발생은 핵 보유국인 미국의 압박으로 압축됩니다. 이것은 서로 간의 존중과 협력이 아닌 일방적인 힘의 논리를 내세운 강압일 뿐입니다. 여기에 마치 종처럼 미국의 눈치만을 살피는 문재인 정권의 우유부단함이 덧붙여진 것이죠. 여기에 못된 탈북단체들을 지원하여 갈등을 일삼는 미국의 민주진흥재단도 한몫을 합니다. 상대의 누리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얻자면 꼭 필요한 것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는 길입니다. 여기에 필요한 것이 김대중의 남북교류 3대 원칙인 평화의 공존, 교류, 통일의 길입니다. 앞에 평화를 깔지 않는 그 어떤 길도 뿌리를 내릴 수 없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평화가 흐르는 평화공존, 평화교류, 평화통일의 과정을 밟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을 넘어서 나온 남북 통일 방안의 합의를 실천하는 길이 중요합니다. 남측의 연합제안과 북측의 낮은 단계 연방 제안의 공통성이 있음을 인정하는 길이지요.
북한은 비준하여 이를 인정한 것임에 비하여 남한은 수구 꼴통들의 거부로 어쩌지 못했지요. 바로 이런 관계에 놓여 있는 것이 오늘의 남북의 현실입니다. 바로 이러한 관계에서 남북공동연락사무소가 폭파된 것이지요. 엊그제의 통일물에서 놀았으면이라는 제목의 글밭에서 드렸던 말씀을 다시금 가져옵니다. 한반도의 평화는 꼭 비핵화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비핵화가 그렇게 소중하고 옳다면 미국은 스스로 비핵화의 모범을 보여야 할 테지요. 평화와 통일을 방해하고 있는 것은 다름 아닌 미국이라는 사실을 놓쳐서는 안 될 테지요. 머리에 뿔이 날 정도의 북한에게 이 말씀을, 이 물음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북한님이여, 우리가 남인가요? 비핵화에 갇힌 문재인 정권의 답답함으로 수요일 새벽을 건넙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